네, 이게 이제 피코슈어라고 하는 이제 레이저 토닝 장비인데 요즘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비 중에 하나예요. 예, 여기 피코슈어라고 이렇게 써있죠. 피코슈어라고. 예. 이게 그 레이저 토닝이라고 하는 게 기계가 쉽게 말하면 레이저로 하는 톤 관리. 그래서 레이저 토닝인데 얘는 이제 755라고 하는, 이거 보이나요? 예, 755 파장. 파장 이름이에요. 755 파장을 이용을 하는 건데 755가 원래 검정 색깔의 반응을 상당히 잘하죠. 그러면서 이제 picosecond를 이용을 한 이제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pico 토닝 장비의 원래 처음 시작 오리지널 장비라고 하면 될 것 같고, 755 말고 이제 또 1064 파장을 이용해서 이제 pico 토닝 장비들이 많이 나왔는데 저희 병원에 이제 1064도 있고 755도, 755는 이제 피코슈어 쓰고 있는데 뭐 둘 다 좋은 장비긴 해요. 둘 다 좋은 장비긴 한데 요즘에 이제 써보면은 피코슈어에 대한 저희들이 좀 뭐 기술 개발을 많이 해서 그런 건지 하여간 노하우가 많이 쌓여서 그런 건지 제가 이제 1차적으로는 요즘 피코슈어를 좀 더 선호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고, 피코슈어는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사이노슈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건데 이 회사가 워낙 좋은 장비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알려주면은 요걸 이용을 해서 이제 딱지지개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딱지지개 하는 건 이제 이거 말고 저희 병원에 젠틀맥스 프로라고 하는 이제 장비가 있는데 그걸 더 선호하는 편이고요. 얘는 좀 너무 공격적이에요, 딱지지개 하기에는. 근데 레이저 토닝 모드로 쓰기에는 상당히 좀 재미가 있다. 이렇게 좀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옆에 보시면은 이제 또 저희 병원 많이 쓰고 있는 게 이제 여기 레블라이트라고 이제 써 있죠. 레블라이트. 요것도 이제 레이저 토닝 장비로는 되게 좋고, 여기도 보면은 또 여기 사이노슈어라고 맨 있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레블라이트 만든 회사에서 pico 레이저 토닝 기계를 만들면서 이제 역시 피코슈어라고 하는 장비를 만든 건데, 레블라이트는 1064 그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pico는 아니고, 기존에 이제 레블라이트 저기 뭐야, 토닝 계열, 보통 우리가 말하는 일반 토닝에서 명품이라고 했던 녀석이에요. 그리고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거는 pico 토닝에서 이제 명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둘 다 뭐 써보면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고 장단점이 조금씩은 있는데, 요즘에는 제가 이제 연구를 주로 이제 피코슈어 쪽에 좀 755 쪽을 좀 더 이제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피코슈어도 한번 받아보시면 좀 상당히 괜찮죠. 시술비는 뭐 레블라이트나 피코슈어나 금액이 좀 같게 돼 있죠, 저희가.
네.
10회 35만원, 부가세 별도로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으니까 뭐 부담 없이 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또 1064 피코도 토닝 기계가 또 있는데 그건 또 방이 또 다른 데 있어서 제가 설명드리긴 그렇고, 지금은 이제 레블라이트하고 피코 슈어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은 여기 한번 다시 볼까요? 예. 요거는 이제 보통 이제 쓰는 게 이제 한 직경이 한 8mm 정도, 그러니까 거의 한 1cm 가깝죠. 그 정도 되는 둥그런 원기둥 형태로 이제 계속 이제 레이저 빔이 나가면서 검정 색깔 색소를 좀 깨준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주로 뭐 기미나 뭐 색소 침착 뭐 이런 거 많이 사용하신다고 보면 되죠. 간격은 뭐 레이저 토닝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좋고, 같이 하면 좋기는 비타민 이온토, 이온자임 뭐 이런 거 상당히 괜찮습니다. 하여간 뭐 받아보셔야죠. 뭐 받아보셔야지 아는 거고, 제가 이제 레이저 많이 하면서 좀 최적화된 이제 방식으로 저희들이 지금 시술을 하고 있으니까 보셔가지고 하면 될 거예요. 근데 레블라이트나 이제 피코슈어나 금액을 저희가 같게 해놨기 때문에 그때그때 봐서 이제 제가 정해주시는 대로 하거나, 아니면 환자분들 하다 보면 이제 감이 오거든요. 나한테 이게 더 좋다, 뭐 그럼 그걸 맞춰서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일반 피코 1064도 저희가 금액을 다 같게끔 해놨기 때문에 10회짜리 끊어가지고 그냥 본인들 이제 하다 보면은 아, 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라는 생각 드시는 대로 그렇게 뭐 진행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가볍게 하기에는 꼭 강추 드리고 싶습니다. 또 제가 이제 오랫동안 했던 그 경험이 이제 쌓여져 있는 방식대로 저희도 시술하고 있으니까 뭐 저희 병 오래 다니신 분들은 뭐 특히 더 그럴 거고요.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